특검은 계엄 선포 직후 윤석열 전 대통령이 추경호 전 원내대표에게 전화해 야당 국정 발목 잡기 때문에 헌정 질서가 마비돼 비상계엄을 선포한다며 계엄의 조기 해제를 약속하면서 협력을 요청했다고 공소장에 적시했습니다.
그러자 추경호 원내대표는 뭐라고 답을 했답니까?
비상계엄에 반대하거나 우려를 표명하는 등 문제 제기를 전혀 하지 않았고 윤석열 전 대통령이 전화한 취지에 따르기로 했다고 합니다.
계엄 해제를 막아달라는 거지, 여기서 협력은. 본회의장에 있는 사람들 밖으로 나오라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
공소장에 의하면 추경호 전 원내대표와 함께 원내대표실에 있던 의원들이 본회의장에 있던 국민의힘 의원들과 한동훈 전 대표의 이탈을 유도했다고 합니다. 신동욱 의원은 12월 4일 자정과 0시 27분쯤 두 차례에 걸쳐 한동훈 전 대표에게 하나의 행동을 해야 한다며 본회의장 밖으로 나올 것을 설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내대표실에 있던 당시 이제 9명의 원내대표실에 있었다고 하던데 다른 의원 3명도 그랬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12월 3일 오후 11시 54분쯤부터 4일 0시 13분까지 본회의장에 있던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연락해 나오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너무 명백한 거 아니에요? 계엄 해제를 방해한 게? 이 내용을 다 보고도 영장 판사가 영장을 기각한 거예요. 조희대 영장 판사는 내란 청산 바로 받고 있는 겁니다.